이별의 부산 정거장.
보슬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의 기적이나 한마디란 말이 5만 원. 그래 잊지 못할 환자집이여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슬피 우네. 이별의 부산 정거장. 서울 가는 12열차에 기대 앉은 젊은 나그네 시름 없이 내다보네. 창밖에 들끓이다. 습단이란 사람 지나보니 그래 웃지 못할 순정 때문에 기적도 목이 메어 소리 높이 울거나. 이별의 부산 정거장. 가기 전에 떠나기 전에 하고 싶은 말 한마디 유리창에 적어보내. 그 말은 안타까워라. 고향에 가시거든 잊지를 말고 한두 소식을 전해주소서. 몸부림치는 비밀 부리치며 떠나가니 이별의 부산 정거장.
세 번 오셨네. 아유, 남인수 선생님보다 더 잘하신 것 같아요. 항상 그래도 그 옛날 노래가 이렇게 좋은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어때요? 잘하시죠?
아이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분을 기억했던 게 잊을 수 없는 게 그 겨울이었던 것 같아요.
추석 잘 보내시고.
갈매기 항무대에서 그 추운 날 내가 장시간 MC를 보고 있는데 따뜻한 꿀찬가 그거 한 잔을 저한테 전해주신 그 손길이 엄청 제가 잊을 수가 없었답니다. 정말 다시 한번 그때 감사드리고 오늘 어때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 와서 이렇게 오정동영 공연하신 거 보니까 어때요? 그래도 이렇게 관객이 우리 노래하시는 분은 한 분만 있어도 노래를 할 수 있으면 좋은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어떠셔요?
아유, 아유, 기분이 그냥 엄청 좋습니다.
저기 애기도 저기 응원하러 나오셨어.
예. 예, 응원하러 왔군요.
<laughs> 고마워요.
예. 아유, 안녕.
네, 항상 건강하시고 또
예. 예, 추석 잘 보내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기를. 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자, 우리 김인정.